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 에스큐엘의 윈도우 함수에 대한 내용입니다. 데이터를 분석하다 보면 뭐랄까 누구나 한 번쯤 이런 벽에 부딪히잖아요. 우리 회사 각 부서별로 최고 성과자를 뽑고 싶은데 그 사람이 부서 평균에 비해 얼마나 잘했는지도 같이 보고 싶다. 이런 거요.
네, 맞아요. 그런 경우 정말 많죠.
보통은 부서별 평균 구하는 쿼리 하나 짜고 또 직원별 실적 뽑는 쿼리 또 짜고 이걸 또 합치고 어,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런데 오늘 저희가 분석할 자료는요. 이 모든 과정을 단 하나의 쿼리로 아주 우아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바로 윈도우 함수. 이게 데이터 분석의 패러다임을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분석의 핵심은요, 단순히 문법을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분석적인 사고방식 자체를 바꾸는 데 있다고 봐야 합니다. 개별 데이터의 상세함, 그리고 집계 데이터의 통찰력, 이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동시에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이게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지 그 본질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마 자료의 예시를 따라가다 보시면 아, 복잡했던 분석이 이렇게 간결해지는구나 직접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던져보죠. 기존의 GROUP BY 같은 집계 방식하고 윈도우 함수가 음, 근본적으로 다른 점은 뭔가요? 이게 그냥 더 좋은 GROUP BY 같은 건가요? 아니면 아예 다른 종류의 도구라고 봐야 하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 둘은 아예 다른 철학을 가진 도구라고 봐야 합니다. 자료의 첫 부분에서 이 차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GROUP BY는 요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예를 들어 백 명의 직원 데이터를 부서별로 묶어서 평균 급여를 구하면 결과는 부서 수만큼 뭐 한 다섯 줄로 확 줄어들죠. 원본 데이터인 백 명의 개별 정보는 사라지고 그 요약된 결과만 남는 겁니다.
그렇죠. 개개인의 정보는 그냥 그 평균값 안에 압축되어 버리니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반면에 윈도우 함수는 요약이 아니고요. 주석을 다는 개념에도 가깝습니다. 백 명의 직원 데이터를 그대로 백 줄 다 보여주면서요. 각 직원 행 옆에다가 참고, 이 직원의 부서 평균 급여는 오 원입니다. 이런 새로운 정보를 추가해주는 거죠. 원본 데이터의 행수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데이터를 압축하는 게 아니라 원래 데이터에 새로운 관점, 새로운 정보를 덧붙여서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거군요. 예를 들면 뭐 김 대리는 자기 부서 평균보다 이백만 원 더 받는다. 이런 비교 분석이 그냥 바로 가능해지겠네요.
정확합니다.
자료에 나온 SQL 쿼리를 한번 음미해 보면 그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요. AVG sal over partition by deptno 라는 구문이 바로 그 마법의 주문인 셈이죠. GROUP BY를 썼다면 절대 불가능했을 개인급여 빼기 부서 평균급여 같은 계산을요, 단 한 줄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정말 복잡한 서브쿼리나 뭐 자기 조인, 셀프조인이라고 하죠. 그런 걸 써야만 했던 작업들이에요.
와, 듣기만 해도 욱하겠네요. 근데 이 강력한 기능이 좀 복잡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over이라는 키워드 안에 모든 비밀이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이 마법의 주문은 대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건가요? 괜히 잘못 썼다가 마법이 아니라 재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하하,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구조는 생각보다 아주 논리적입니다. over, 이 괄호 안에는 크게 세 가지 핵심 요소가 들어갑니다. 바로 partition by, order by, 그리고 windowing 절이라고 부르는 windowing clause입니다. 자료에서는 이걸 계산의 범위를 정하는 세 가지 도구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계산의 범위요?
네, 첫 번째 partition by는 계산이 이루어질 그룹의 경계를 어디에 둘 것이냐를 정합니다. GROUP BY랑 이름이 비슷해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역할은 좀 달라요. 엑셀 시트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partition by 디피티엔오는 각 부서 데이터가 끝나는 지점마다 굵은 선을 하나씩 긋는 것과 같아요. 데이터를 줄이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한 팀이야 라고 알려주는 일종의 칸막이 역할이죠.
아하, 칸막이 비유가 아주 좋은데요. 그럼 그 칸막이 안에서 모든 계산이 독립적으로 이루어지는 거군요. 예를 들어 개발팀의 평균 급여 계산이 영업팀 데이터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처럼요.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ORDER BY입니다. 이건 그 칸막이 안에서 줄을 세우는 기준이에요. 예를 들어 부서별로 입사일이 빠른 순서대로 순위를 매겨보자 라고 할 때 바로 이 ORDER BY가 입사일을 기준으로 줄을 세우는 역할을 하는 거죠. 순위나 누적 합계를 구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쌓아갈지를 정해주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칸막이를 치고 그 안에서 줄을 세우고. 그럼 마지막 windowing 절은 뭔가요? 이름부터가 윈도우 함수랑 직접적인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윈도우 함수라는 이름이 사실상 여기서 유래했다고 봐도 무방해요. Windowing 절은 계산에 참여할 행의 범위를 아주 구체적으로 지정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칸막이 안에서 줄을 선 데이터들 중에 정확히 몇 번째 행부터 몇 번째 행까지를 계산에 포함할지를 정의하는 거죠. 마치 창문, 윈도우의 크기를 조절해서 보고 싶은 풍경만 딱 잘라보는 것과 같습니다.
창문의 크기를 조절한다. 흥미롭네요. 예를 들어서 뭐 최근 삼 개월간의 이동 평균 실적을 구하고 싶다. 이럴 때 쓰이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windowing 절의 가장 대표적인 사용 사례입니다. 자료에 나온 구문을 말로 한번 풀어보면 이래요. 최근 삼 개 데이터의 평균을 구하고 싶으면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행을 기준으로 앞에 있는 두 개 행까지만 창문에 포함시켜라. 이렇게 명령할 수 있는 거죠.
이걸 SQL 문법으로 표현하면 rows between two preceding and current row가 되는 거고요.
아, 잠깐만요. 이 구문을 오디오로만 들으니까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데요. Rows between 뭐 이런 걸 다 외워야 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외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중요한 건 개념이에요. 나를 포함한 최근 세 개, 처음부터 지금까지 전부, 아니면 나와 바로 앞, 바로 뒤 데이터만 처럼 분석의 범위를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 누적 합계라는 건 창문을 맨 처음부터 지금까지로 설정하는 것이고 이동평균은 창문을 최근 엔개로 고정시키는 개념이거든요. 문법은 필요할 때 찾아보면 됩니다. 이 범위를 조절하는 힘, 이게 윈도우 함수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이제 구조는 대충 이해가 됐습니다. 그럼 이 강력한 도구 상자 안에는 어떤 연장들이 들어있는지 궁금해지네요. 자료를 보니까 순위, 집계, 행 순서, 비율함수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하던데 사실 실무에서 가장 골치 아팠던 게 순위 매기는 거였거든요. Rank, dense rank, row number 이 세 가지는 이름도 비슷해서 항상 헷갈려요.
이 세 함수를 구분하는 게요, 사실 비즈니스 로직을 이해하는 것과 직결됩니다. 핵심적인 차이는 동점자 처리 방식에 있어요. 자료의 설명을 비즈니스 문제에 한번 대입해보죠. 부서별 상위 이 명에게 보너스를 지급한다. 이런 미션이 있다고 해봅시다.
네, 흔한 상황이죠.
만약 row number를 쓴다면 동점자가 있어도 그냥 무조건 일, 이, 삼, 사 순서로 고유번호를 매겨버립니다. 급여가 똑같은 두 명이 있어도 한 명은 이 등, 다른 한 명은 삼 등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러면 보너스 지급에는 좀 불공평할 수 있겠죠.
그냥 보고서에 일련 번호 매길 때나 유용합니다.
그렇겠네요.
그럼 rank는요?
Rank는 우리가 보통 학교에서 배우던 등수 매기기 방식입니다. 공동 이 위가 두 명이면 그 다음 등수는 삼 등이 아니라 사 등으로 훌쩍 건너뜁니다. 일, 이, 이, 사 이렇게요. 상위 이 명에게 보너스를 준다고 했을 때 공동 이 위가 두 명이면 총 세 명의 보너스를 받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하하, 그러면 예산 담당자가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럼 dense rank는 이 문제를 해결해 주나요?
네, dense rank는 공동 순위를 인정하되 순위를 건너뛰지 않습니다. 일, 이, 이, 삼 이런 식이죠. 공동 이 위가 몇 명이든 그 다음 순위는 무조건 삼입니다. 순위가 촘촘하게, dense하게 이어진다고 기억하시면 편해요. 탑삼 제품을 뽑는데 공동 이 위가 열 개라도 삼 위 제품은 반드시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함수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보너스를 받는 사람이 달라지니까 비즈니스 규칙을 명확히 하는 게 먼저입니다.
와, 이게 단순히 기술적인 차이가 아니라 정책적인 결정과도 맞닿아 있는 문제였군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다음으로 행 순서 함수, lag하고 lead도 눈에 띄는데요. 이건 뭐 이전 달, 다음 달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lag는 과거를, lead는 미래를 현재 행으로 데려오는 일종의 타임머신 같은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지난달 매출 대비 이번 달 성장률을 계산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이걸 하려면 자기 조인, 셀프 조인으로 테이블을 엄청 복잡하게 꼬아서 붙여야 했거든요. 정말 느리고 헷갈리는 작업이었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거 하다가 하루를 다 보낸 기억이 있어요. 테이블에 별칭 주고 조인 조건 맞추고.
바로 그 고통을 lag 함수 한 줄에 해결해 주는 겁니다. lag sales one이라고 쓰면 바로 이전 달 매출을 지금 행 옆에 딱 붙여주니까 이번 달 매출, 이전 달 매출, 나누기 이전 달 매출, 이런 계산이 순식간에 끝나는 거죠. 이건 단순히 코드가 짧아지는 수준이 아니라 분석의 속도와 차원을 바꾸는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laughs> 혁신이라는 말이 아깝지 않네요. 그런데 lag를 쓸 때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그럼 가장 첫 번째 행, 예를 들어 첫 달 매출 데이터에는 이전 달이 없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되나요? 그냥 오류가 나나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그럴 경우 기본적으로는 null 값, 그러니까 빈 값이 반환됩니다. 그런데 lag sales, 일, 영처럼 세 번째 인자를 주면요. 이전 값이 없을 때 null 대신 영을 반환하도록 기본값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예외 처리를 꼼꼼하게 고려하는 것이 바로 꼼꼼한 분석가의 자질이죠.
그렇군요. 자료에서 last value 함수도 언급하는데 이건 좀 주의해야 한다고 나와 있네요.
네, 이건 아까 말씀드린 windowing 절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입니다. last value는 이름만 보면 파티션의 맨 마지막 값을 가져올 것 같잖아요. 근데 기본 설정대로 그냥 쓰면 현재까지 진행된 범위 내의 마지막 값만 가져와요. 즉, 세 번째 행에서는 일 행부터 삼 행 중 마지막 값, 네 번째 행에서는 일 행부터 사 행 중 마지막 값을 가져오는 식이죠. 우리가 진짜 원하는 파티션 전체의 마지막 값을 얻으려면 아까 말했던 windowing 절, 즉 창문의 범위를 처음부터 끝까지로 명시적으로 활짝 열어줘야 합니다. 그게 바로 rows between unbounded preceding and unbounded following 이거죠. 이 점을 놓치면 데이터가 왜곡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엔티아이엘이라는 함수도 있던데 이건 데이터를 자동으로 그룹으로 나눠주는 기능인가요?
맞습니다. 엔티아이엘 사라고 쓰면 order by로 정렬된 데이터를 정확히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누고 일, 이, 삼, 사라는 번호를 매겨줍니다. 고객을 구매액 순으로 쫙 정렬해서 엔티아이엘 사를 적용하면 상위 이십오 퍼센트 고객은 사 그룹, 차상위 이십오 퍼센트 고객은 삼 그룹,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등급을 매길 수 있죠. 마케팅에서 고객 세분화, segmentation 전략을 짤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함수입니다.
언제 GROUP BY를 쓰고 언제 윈도우 함수를 써야 할지 그 기준이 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 둘은 경쟁 관계가 아니고요. 상호 보완 관계에 있다고 봐야 합니다. 자료의 마지막 부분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결국 내가 던지는 질문의 형태에 따라 사용할 도구가 달라져요. 질문이 "그래서 부서별 평균 급여가 얼마야? 처럼 최종 요약 정보만 필요하다면 GROUP BY가 정답입니다. 훨씬 빠르고 직관적이죠.
아, 최종 요약 정보.
네. 하지만 질문이 "각 직원이 자기가 속한 부서의 평균보다 얼마나 더 받지? 처럼 개별 데이터와 집계 데이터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야 한다면 그때는 윈도우 함수의 무대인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 둘을 같이 쓰는 경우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실무에서 정말 강력한 분석 패턴 중 하나가 바로 이 둘을 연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자료에 나온 예시가 아주 좋은데요. 먼저 GROUP BY를 사용해서 월별 입사자 수처럼 좀 거친 수준의 데이터를 한번 요약합니다. 그럼 결과가 월별로 한 줄씩 나오겠죠. 그 다음에 그 요약된 결과 위에 윈도우 함수를 적용해서 누적 입사자 수나 최근 삼 개월 이동평균 입사자 수 같은 트렌드를 분석하는 겁니다. 일 단계로 데이터를 뭉치고 이 단계로 그 뭉치들의 흐름을 분석하는 거죠. 이런 다층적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아, 정말 강력한 패턴이네요. 윈도우 함수를 필터링할 때 WHERE절에 바로 쓸 수 없고 서브쿼리로 감싸야 한다는 팁도 있던데 이건 에스큐엘의 실행 순서랑 관련된 기술적인 문제겠군요.
네, 맞습니다. SQL 엔진이 WHERE절을 먼저 처리하고 나서 윈도우 함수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WHERE절에서는 아직 존재하지도 않는 윈도우 함수 결과를 조건으로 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from절의 서브쿼리나 CTE 같은 걸 써서 윈도우 함수 계산을 먼저 끝내고 바깥쪽 main query에서 그 결과를 필터링하는 방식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건 실무에서 정말 자주 마주치는 상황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SQL 윈도우 함수라는 아주 강력한 도구 상자를 열어보았습니다. 핵심을 다시 짚어보자면 원본 데이터의 행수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집계 정보를 추가한다는 것. 그리고 over절의 칸막이, 줄 세우기, 창문 조절 기능을 통해서 분석의 맥락을 자유자재로 제어할 수 있다는 것이었네요.
그렇습니다. 동점자 처리 규칙에 따라 비즈니스 로직이 달라지는 순위 함수들, 또 과거와 미래의 데이터를 손쉽게 가져오는 시계열 분석의 치트키, 그리고 데이터를 손쉽게 등급으로 나누는 비율 함수까지. 아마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예전에는 며칠씩 걸렸을 분석 리포트를 단 몇 줄의 쿼리로 훨씬 더 깊이 있는 통찰과 함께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데이터 분석에 새로운 창문을 열어드렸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하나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술적인 한계 때문에 혹은 너무 복잡해서 미처 던져보지 못했던 질문들이 있었을 겁니다.
개별 데이터와 그것이 속한 그룹의 정보를 이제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의 데이터에서 가장 먼저 확인해 보고 싶은 그 단 하나의 비교 질문은 무엇인가요? 아마 그 질문이 여러분의 다음 분석을 훨씬 더 흥미롭게 만들어줄 겁니다.